2023년 4월 23일 17시 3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영상 찍는 목적은 좌측으로는 하이비데에 알파를 섞어 갖고 친 포장이고 우측으로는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포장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좌우를 제가 화면상에는 좀 덜 나옵니다만은 비교해 봤을 때 알파에서 누리려는 좀 더 빠른 적화와 수정률 향상, 거기에 도장지 억제까지 이 부분을 보려 했는데, 제가 지금 살포한 지 일주일 다 돼갑니다만은 벌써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여기가 지금 좌측인데 여기에 나오는 신초, 이런 신초들 좀 더 확대해 갖고 보면은 이런 모습들, 그 다음에 이런 모습들, 이런 모습들인데, 반대로 무처리구에서 나오는 신초들을 보면은 요런 모습들, 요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런 모습들. 네, 확실히 금방 봤던 처리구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짧게 나오는 경향이 있다고 판단이 되고, 두 번째는 옆색이 우리가 잎이 막 신장을 하게 되면 엷어지지 않습니까? 그 엷어지는 형태가 우측에 있는 이 무처리구에서 좌측보다는 더 많이 엷어졌지 않느냐. 그리고 안에 수관 자체가 우거지무 형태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며칠 더 지나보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여기에 비가 오니까 그 뒤에 어떻게 신장이 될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현재까지는 이런 식의 도장지들이, 신초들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, 예, 그런 식으로 금방 봤던 데 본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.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, 예. 한 일주일 뒤에 최종적으로 이제 하이비데의 결과치가 나오는 그 시점에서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현재 상태에서는 계획과 의도원대로는 진행이 되고 있는 듯 합니다. 예, 추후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